여러분들 청바지 좋아하시죠? 저는 유독 청바지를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청바지 연대기에 관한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청바지는 제가 정말 아끼는 청바지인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 아버지가 20대 때 많이 입으셨던 청바지를 저한테 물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실밥도 다 나가 있고, 그리고 이런 자연스러운 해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밑단도 정말 많이 입어야 생길 수 있는 이런 누리끼리한 밑단 터짐도 있고, 요즘 많이들 하시는 뭐 체인 스티치도 아니고 심지어 selvedge도 아니에요. 이때 당시에는 또 Made in USA였네요.
네.
오이, 깜짝아. 정말 이제 많이 입어서 해져서 누벼 입은 디테일과 손을 많이 넣어서 이제 좀 다른 해진 모습이 보여지고, 사실 이 바지는 몇 번 입지는 못했지만 아마 요 바지로 인해서 제가 그 청바지에 되게 관심을 갖게 된 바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끝까지 소장을 하고 아마 아껴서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 바지는 제가 이제 청바지의 세계에 발을 들인 바지인데요. 아마 저랑 동년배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디진입니다. 요 누디진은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컬티즘이라는 외국 사이트에서 처음 직구를 해서 산 바지고요. 이거 학생 때는 막 야자하고 이러면은 입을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요 막 그 반딱반딱거리고 워싱 빠진 거에 뽕에 취해가지고 겨울에는 레깅스 대신에 요 바지를 입고 교복을 입었습니다. 그때부터 조금 환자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바지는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좀 슬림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밑단도 워싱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 뒤쪽 입은 것도 이렇게 워싱이 나 있어요. 코팅진이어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것도 되게 신기한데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앞쪽도 이렇게 아름다운 캣 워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20살 초반까지 잘 입다가 이렇게 가랭이가 폭파돼가지고 사실 이제 생을 다한 아주 비운의 바지지만 정말 진짜 재밌게 입었고, 이거 아마 이거 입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빼려면은 진짜 많이 입어야 되거든요. 막 하도 안 빨아가지고 이렇게 스멀스멀 막 냄새도 올라오고 막 장난 아니어서 냄새 뺀다고 냉동실에 넣어놓기도 하고 막 그랬던 추억의 바지인데 청바지 생활에 들어가게 된 바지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바지는 약간 제가 의류학과를 들어갔었는데 이제 그때 약간 조금 남들한테 꿀리기 싫은 마음, 그런 마음에 이제 알바를 해서 사서 입학식에 입고 간 바지인데, 디스퀘어2의 이제 쿨가이라는 바지에 이거는 진짜 많이 입었어요. 이렇게 주머니에 손 많이 넣어서 이렇게 막 해지고, 그리고 이렇게 무릎도 아주 그냥 폭파 수준이 아니라 아주 아작이 났죠. 여기도 처참해요. 거의 넉마 수준으로 진짜 많이 입었는데, 저는 그래서 워싱진도 워싱이 안 생길 줄 알았거든요, 추가적으로. 근데 보시면은 이게 다 추가적으로 워싱이 난 거예요. 제가 하도 이걸 많이 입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랭이 수선도 돼 있고, 그리고 여기도 하도 입어서 터져가지고 뒤에 수선도 해놓고, 그 다음에 이 가죽 탭도 하도 입어서 이제 아주 다 닳아서 여기 주머니 빵꾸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뒤에 워싱도 원래 있는 워싱에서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바지를 조금 슬림하게 입을수록 워싱이 더 잘 나기는 해요. 근데 이 한번 뺀 워싱진에다가 이 정도까지 만들 거면은 진짜 얼마나 많이 입었는지 아시겠죠? 이것도 진짜 많이 입었어요. 여기는 원래 이 가죽이랑 홍치 때문에 산 건데, 이 송치가 하도 손 놓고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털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얘는 이쪽이 이제 다 탈모가 된 거예요. 하도 제가 막 해가지고. 자, 그 다음은 전설의 바지들이 나옵니다. 이거 옷 좋아하신 분들은 다 아실 그럴 명작들인데, 이제 블루 블랙 코팅진들이에요. 이게 진짜 디올에서 큰 획을 그은 바지인데, 이제 디스트로이드 다음으로 유명한 바지, 이 블루 코팅진. 지금 봐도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반딱반딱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면은 진짜 이거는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걸 입으려고 제가 한 8kg를 뺐습니다. 이 바지 하나 입으려고. 이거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바지를 입으려고 사온 다음에 옷장에다가 이렇게 걸어두고서 맨날 쳐다봤어요. 이걸 입으려고. 에디슬림은 역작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에디진에다가 사실 그냥 코팅을 이렇게 덮은 건데, 얘도 코팅이 진짜 아주 그냥 반딱반딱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최고입니다. 얘도 진짜 잘 입게 멋있게 입었고, 요 바지 둘은 지금 저희 아버지한테 넘어갔습니다. 아버지 이제 오토바이 타실 때 입으신다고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 데님이라는 게 아빠한테 물려받을 수도 있지만 아들이 아빠한테 줄 수도 있는 그런 참 좋은 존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데님 팬츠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얘가 또 입으면 입을수록 나와 함께 이렇게 늙어가잖아요. 이렇게 fading도 생기고 워싱도 생기고 그러면서 그 바지를 보면은 그때 당시에 추억들이 떠오르는 매개체를 약간 일으켜주는 것 같거든요. 워싱진 두 개인데 하나는 이제 08 레드 페인트고 하나는 11 제이크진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래서 얘는 진짜 한 재작년까지 계속 입었던 것 같아요. 얘는 계속 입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원단이 해져가지고 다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짜 막 원단이 이렇게 삭을 때까지 많이 입은 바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조금 리페어를 하고 싶어가지고 얘는 지금 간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뭐 일반 그냥 디올진인데 얘는 너무 잘 입어가지고 이쪽이 아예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회생이 불가할 것 같아가지고 얘는 그냥 아카이브 느낌으로 그냥 가지고 있을 생각이고요. 자, 그 다음은 근본 중에 근본 LBC를 사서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1933501이라는 모델이고요. 지금은 단종됐더라고요, 아쉽게. 그래서 이 바지는 이제 처음 이런 셀비지 원단의 복각 바지들을 처음 사본 바지인데 일단 좀 이 바지는 아쉬운 게 진짜 막 입었거든요. 그냥 입고 빨고 입고 빨고 입고 빨고 많이 해서 그런 워싱들이 조금은 아쉽게 빠진 것 같아요. 워싱이 된 느낌은 있지만 약간 조금 애매한 느낌이랄까요? 좀 더 열심히 입고 좀 덜 빨았으면은 fading이 좀 더 이쁘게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 바지는 그리고 또 기장을 조금 짧은 걸 사가지고 그렇게 많이 줄을 줄 몰랐는데 기장이 너무 많이 줄어서 입을 수 없는 바지가 돼버렸어요. 이것도 역시 저희 아버지한테 갔습니다. 네. 효자죠? <laughs> 어쨌든 마무리를 하자면 이 청바지라는 건 되게 굉장히 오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핏과 소재를 찾아서 열심히 입으면은 이 그때의 추억들이 담겨져 있는 거거든요. 이 바지에. 저도 이 바지를 보면은 20대 때의 추억의 생각이 나는 거고, 이제 뭐 요 바지 물려받은 바지를 보면은 이제 아빠의 세월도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또 내 경험까지 더해지면서 이건 정말 대체할 수 없는 하나의 추억인 거죠. 그래서 사실 의류 중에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품목은 사실 이 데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데님 팬츠에 약간의 투자를 하시는 거는 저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를 조금 열심히 오래 입다 보면은 아주 재밌는 의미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청바지를 인터넷으로 구매하지 마시고 한번 오프라인 매장 가셔가지고 입어보세요. 그러면은 나한테 잘 맞는 청바지는 무조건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